안녕하십니까, 진우입니다. 요즘 핫하게 뜨는 채널이 있죠? 용인의 도깨비 경매시장. 예, 제가 요즘 그게 떠가지고 거기 가서 이제 구경을 좀 갔다 왔는데, 갔더니 좀 싸고 좋은 제품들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좀 나눔 이벤트를 하려고 제가 몇 개를 좀 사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제품 하나당 영상 하나에 올릴 테니까, 지금 첫 번째 소개해 드릴 거는 잘 보이시나요? 예, 저도 처음 봤습니다. 이런 미니 노기스인데, 그냥 연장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미로 하나 좀 갖고 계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도 금색입니다. 금으로 <laughs> 도금돼 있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요거 댓글 달아주신 분 추첨해가지고 제가 이게 두 개 가져왔습니다. 그러니까 50분만 댓글 달아주세요. 그리고 댓글에는 자기 이메일 쓰기 전에 자기가 좋아하는 숫자를 나 3번이다 그러면 3번 저 추첨합니다. 이메일 이렇게 해가지고 그 번호를 써주세요. 그러면 제가 한 50분이 채워지거나 아직은 제가 초반이라 구독자 수가 많이 없으니까 채워지지 않아도 한 일주일이나 열흘 있다가 제가 이제 제품 그 영상 그 제품 맛별로 이렇게 추첨을 이렇게 해드릴게요. 추첨을 해가지고 이제 당첨자는 제가 연락을 드릴게요. 대신에 저도 이거 제 돈으로 산 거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만 가져가기 위해서 이렇게 막 추첨하시면 안 되니까, 응모하시면 안 되니까 제품은 택배비는 착불로 하겠습니다. 이 점은 제가 좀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괜히 또 착불로 갔다고 또 치사하네 이런 <laughs> 말씀 하시지 마시고요. 예, 요거 두 분, 예, 두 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영상 하나당, 아니, 제품 하나당 영상 하나씩 이렇게 올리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추첨하신 분들은 이제 이것만 당첨되는 걸로. 예, 이거는 두 분입니다. 두 분. 자, 그 다음에 이제 영상을 바로바로 짧게 짧게 해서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꺼줘.